안녕하세요, 미니버거님들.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제 동생하고 제품 리뷰를 하려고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여기는 저희 딸 슬아예요.
슬아가 몇 개월이죠?
지금 21개월입니다.
아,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이 딱 슬아한테 맞는 제품이라서 제가 동생하고 오랜만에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메고 있는 사이드 힙시트예요. 얘 딱 봤을 때 가방 같지 않나요? 약간 크로스백 가방 같은데요.
예쁘다. 색깔도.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사이드 힙시트여서 이 골반에 걸쳐서 그냥 애기 딱 그냥 메고 요즘 같은 여름철에 딱 매기가 좋아요.
저는 사이드 힙시트는 처음 들었는데 그냥 일반 아기띠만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열이 많은데 애기도 열이 많아가지고 둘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있으면 너무 덥고 땀이 막 여기 차는 거예요.
맞아.
근데 이 사이드 힙시트를 하면 훨씬 시원하고 좀 통풍이 잘 될 것 같아요.
둘째를 얼마 전에 낳았는데 사실 둘째도 제가 써봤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허리에 힘이 있는 친구들, 그리고 이게 이제 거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 5kg부터 할 수 있고 최대 20kg까지
저희 애기가 지금 21개월이거든요. 몸무게는 10.5kg로 또래보다 조금 작은 편이긴 한데 아마 힙시트 쓰기에는 딱 좋은...
가장 적합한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 그 배송을 받았을 때 QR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QR코드 딱 찍으면은 이 올바르게 착용하는 방법 이런 게 되어 있고,
맞아. 이런 걸 잘 알고 해야지 잘못하면은 몸이 좀 불편할 수가 있어.
그리고 어떤 서비스가 있냐면 착용한 <laughs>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면은 피드백이 와요.
가이드를 줘.
그래서 올바르게 착용했는지 하고, 이 앞부분 용도랑 이 뒤에도 조절하는 끈이 있는데 그 용도가 조금 달라요.
오. 너무 좋다.
처음에 착용할 때 나한테 딱 맞게 이게 허리 라인에 있는지 그거는 뒤에 있는 끈으로 조절하고, 앞부분은 넣고 뺄 때, 애기 넣고 뺄 때 한 그런 방법들이 그 QR코드 안에 있고 그 서비스로 이제 내가 잘 착용하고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어서 너무 괜찮은 제품이다.
좋다. <gasps>
그래서 이제 갖고 왔고, 제가 또 이제 요런
예쁘다, 색깔도.
색깔도 되게 다양해요. 근데 저는 이제 핑크색, 여자 애기들이니까 핑크색으로 이제 깔맞춤 하려고 옷도 핑크색 많으니까 요렇게 딱 사이드로 구매하실 수 있는, 추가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 너무 적절해요.
근데 이 사이즈도 너무 적절한데요?
되게 미니멀하게 여기다가 딱 제가 지금도 넣어놨는데 기저귀랑 뭐 가제수건 같은 거 여기 앞, 수납 공간도 되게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되게 무엇보다 가벼워서 딱 그냥 외출하기 적당한 것 같고,
딱이다. 저는 이 아기띠를 하고 그다음에 에코백에다가 이렇게 또 바로 에코백에 따로 짐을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애기도 무거운데 에코백도 이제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에코백도 되게 미니멀하게 들고 다닌다고 나름대로는. 그런데 그게 사실 애기 자체가 무거우니까 이게 짐인 거예요. 근데 이제 얘는 이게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좋고, 또 이제 이게 막 떨어질 것 같기도 하잖아요. 근데 얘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리에 한번 여기다 걸고 벨크로로 마감을 하니까 이게 떨어질 리가 없고 그래서 되게 좋아요.
찍찍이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저귀 가방으로 쓰실 수 있고, 얘는 스마트폰. 네, 스마트폰 넣는 거라서 이 안에는 제가 지금 지갑을 넣어놨거든요.
딱이다. 여름 옷에는 주머니가 대체로 없단 말이에요. 아니면 너무 주머니가 얇거나. 그래서 핸드폰을 손에 들고 계속 다녀야 돼요. 근데 이렇게 조그만한 가방 딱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거는 일체형이니까 너무 좋겠다. 편하겠다.
맞아요. 그리고 요런 거는 손목 스트랩. 진짜 가벼워. 이거 한번 착용해볼래? 진짜 가벼워. 안 맨 거 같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좋다.
그냥 가방 같지?
근데 이렇게 하면 어깨가 부담이 오지 않아요?
이제 제가 착용을 해봤을 때 이게 어깨가 진짜 두꺼워요.
되게 두껍다 이게. 넓다.
두꺼운데 이게 또 더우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 가운데 이렇게 또 구멍이 뽕뽕뽕뽕 나 있어서 이렇게 덥진 않고 딱 그 애들 하중을 적당히 받쳐줘서 괜찮아요.
메쉬 소재가 있네. 좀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이게 앞뒤가 어떻게 구별되어 있냐면 요 로고가 있는 데가 앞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 그러면 좀 착용을 해볼까요?
<laughs> 너무 편하다.
그치?
일단 너무 시원해.
그게 강점이야.
아기띠는 이 가슴 앞에가 다 막히니까 너무 숨이 막히는 것 같고 무게감이 더 느껴졌는데 일단 여기는 나랑 맞닿는 부분이 많이 없으니까 엄청 시원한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애기가 너무 시원하고 편안해하는 게 딱 느껴져가지고 잠도 잘 자더라고.
지금 좋겠다. 이렇게 재워야겠다 지금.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스르르.
그리고 꺼내기도 너무 편해.
졸려요.
그냥 이렇게 바로 눕히면 되니까.
아기띠는 이걸 찌지직하고 그 벨크로 떼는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무조건 깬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그냥
쓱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엉덩이만 빼주면 되네. 이러고 잠들 것 같은데? 너무 편안한데? 지금 너무 편해 보이는데?
너무 좋지.
<laughs>
너는 먼저 큰 종이야.
없어 설명할 거? 너무 가볍다. 시원해.